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 대 청년 배달대행 기사입니다. 생존 사 일차고요. 오늘 해드릴 얘기는 어, 배달기사의 안전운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경우에도 어, 신호위반이나 불법유턴, 차량 뭐 칼치기나 어, 인도블록 다니기, 횡단보 보행시자, 횡단보도 이제 보행 신호에 대해서 막 그 사이로 들어가시는 기사분들, 원래는 하면 안 되는 짓이죠. 하면, 하면 안 되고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로 인해서 사고가 제일 많이 발생된 부분입니다. 어, 제가 이런 말을 하면서도 저도 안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저도 가끔씩 하루에 한 수십 건, 한 뭐 많으면은 뭐 배달이 많으면은 많을수록, 그때 바쁘면 바쁠수록 한두 건은 꼭 하게 되고요. 저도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죄송할 따름에서도 이제 그 사이로 갈 때도 있어요. 천천히 이제 지금은 뭐 무시하고 가는 경우가 아니라 이제 천천히 가거나 이제 조금이라도 배려하려고 속마음으로는 이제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예전에 제일 많이 했던, 어, 신호 위반을 하려고 뭐 차량 사이로서 이제 신호를 대기하기 싫어서 갓길로나 인도 블록으로 해서 앞으로 차량 사이로 앞으로 가서 교차로 맨 앞에 나가서 신호를 대기하면서 차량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바로 출발을 하려고 대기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어, 고등학교 때도 그랬지만은 지금도 지키려고 하다 보-, 사고가 있으면서 이제 그걸 지키려고 해도 배달량과 배달 그 시간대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다른 걸 생각할 여력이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 아, 요거 하나만 빨리 지나가면은 더 빨리 배달할 수 있는데, 돈을 벌려고 이제 이거 한 건을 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연락이 오게 되면 초조함과 또 빨리 보내줘야 되는 불안감 때문에, 아, 요거 빨리 보내줘야지 내가 요걸 덜 먹겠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일 년 전에 큰 사고가 났었어요. 그리고서 이제 공포에 떨면서 운전을 했죠. 그때 이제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이제 얘가 사고 났으니까 이제 사고 난 다음 날이니까 퇴원한 지 이제 하루, 하루 만에 이제 그 다음 날 배달을 했는데 사무실에서 연락을 안 주더라고요. 늦게 가도 한 시간이 넘어가도 아, 얘가 다쳤으니까 봐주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 생각을 하고서 넘어갔었거든요. 그것도 작심 삼 일이에요. 사무실에서 한 삼 일만 지나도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게 가냐고.
아니, 나 공포심에 떨고서 배달 일을 도와주러 나온 건데 왜 전화를 할까? 그것도 열 건을 잡거나 뭐 백 건을 잡고 뭐 한, 한 건을 뭐 몰아서 막 세 건 이상을 잡은 게 아니었어요. 두 건을 잡았죠. 그리고 안전 속도를 지켜가면서 저녁 시간대, 제일 바쁜 시간대 두 건을 잡고서는 같은 동선을 맞춰서 이걸 가면은 삼십 분 안에 가겠구나 라는 생각에, 근데 사무실에서 배차를 넣어주는 거예요. 두 개밖에 안 잡혀 있으니까 이 기사는 갈 수 있는 거래처를 이제 가는 동선에 맞춰서 세 건을 더 집어넣고 그 안에 집어넣고, 그러다 보니 내가 잡고서는 삼십 분 안에 도착할 지-, 지연 시간이 삼십 분이 넘어가니까 다른 걸 받고 오자니 십오 분 지연되고, 그럼 맨 처음에 잡았던 게 삼십 분이 넘어가면은 한 시간이 넘어갈 거라는 생각이 뻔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불법 유턴을 하게 되고 그 거래처를 들고 또 가다 보면은 또 인도 블록을 타서 다시 내 제자리까지 오려면은 또 불법 유턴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타당하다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저도 안전운전을 중시하고선 사고가 안 나려고 목숨을 걸고서 해야 되는 일이고, 그렇다고 내, 내가 사고 나면은 누가 누구 하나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결국 사무실에서 해주는 거는 그냥 음식값, 그냥 어, 거래처에서 다시 보내주라고 할게, 다른 기사 보내주라고 할게. 저는 사고 난 당사자는 그냥 응급실로 흘려가는 겁니다. 오토바이는 어떻게 해, 해야 될지 모르겠고, 사고 난 당시에 그 상대방과 보험 처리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뭐 핸드폰이 사고가 나면 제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신고를 할 수 있는 방, 방법도 없고요. 제가 그때 쇄골뼈와 다, 다리뼈와 갈비뼈가 세 개가 부러졌을 때는 누워서 일어날 수 있, 있을 조, 조차도 없습니다. 근데 사무실에서는 추후에 응급실에 흘려가고 그 구급대원이나 거기 지나가시던 지, 그 사람들이 핸드폰을 챙겨서 제 주머니에 넣어주니까 그제서야 병원에 삼십 분 후에, 그러면 결국에 제가 잡았던 음식은 삼십 분 있다가 또 삼십 분이 흘렀으니까 한 시간이 되겠죠? 그러면 손님이 전화를 해요. 취소가 됐다고. 그러면 취소가 됐으면은 사고가 났어도 거래처에서는 보상해 줄 방법이 없으니까 기사한테 이제 떠나는 기능이죠. 이게 초창기 때는 배달, 배달통, 배달의 민족 요기요에서는 지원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어, 손님이 부득이하게 취소를 했거나 뭘 했, 했는데 이게 시스템이 구축되면은 기사가 늦게 가면은 기사한테 떠넘기는 그 시스템으로 바뀌어가면서 기사가 배당을 해야 되고, 기사가 하질 못할 경우는 그 위에 있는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도 안 될 경우는 거래처에서 절대 크게 이제 요기요와 <laughs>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 그거를 지원을 안 해주더라고요. 나중에 가니까. 그게 제일 우라통이 터졌었어요. 나는 사고가 났고 음식 하나 때문에 따뜻한 음식 하나 배달하려고 열심히 뛰었는데 사고 났다는 이유 하나로 모든 거를 기사한테 떠넘길 때, 요거를 알고 가셔야 돼요, 진짜. 음, 아, 이게 원래는 안전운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사고 난 그 옛날 과거 얘기 때문에 계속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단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습니다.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신호위반과 불법유턴, 차량 칼치기나 차선 변경, 그리고 아니면 인도블록이나 이제 횡단보도 보행자 시존데도 거기로 가시는 분들, 어, 솔직히 말해서 차도 차지만은 신호도 잘 준수하는 건 최우선이고요. 어, 그거를 해서 이제 네가 뭘 알겠냐, 너도 많이 해봐, 해봤으면은 알지 않겠냐 하는데 맞습니다. 배달을 하시면서 제일 처음 느꼈을 거예요. 오토바이는 오토바이고 차는 차다 라는 거를. 차 안에서 보면은 오토바이는 보행자처럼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은 절대 차는 절대 안전을 안 지켜줍니다. 왜냐, 사고가 나면은 차, 차하고 오토바이하고 절대 세게 붙여도 사람, 사람은 많이 안 다쳐요. 차 안에 있는 사람은. 근데 차 밖에 있는 오토바이 사람들은 대부분 죽거나 장애인이 되거나 크게 다치거나 아니면 후유증이 남습니다. 저도 그 사고로 인해서 지금 다리가 아, 원상복귀 백 퍼센트 원상복귀는 안 됐죠. 재활 이제 한두 달 했는데도 원상복귀는 안 됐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는 신경이 많이 몰려있는 무릎 관절이나 아, 목 주위거나 이쪽에서 신경이 몰려있는 쪽에서 다치게 해버리면은 백 퍼센트 회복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점을 좀 유의를 해주시면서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보행자 신호도 진짜 위험해요. 솔직히 말해서 차하고 자동차 이제 교통법규로 우리 대한민국 교통법규에서는 자동, 자동차와 차량과 받으면은 차량이 최우선으로 저 백 대 영으로 나오잖아요. 오토바이도 똑같아요. 횡단보도나 인도나 뭐 어디를 가더라도 <clears throat> 불법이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어딜 가서 어, 보험 혜택도 못 받습니다. 왜냐? 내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기 때문에 보행자, 보행자와 살짝 스치기만 해도 오토바이 잘못으로 크게 치기 때문에 그건 알고 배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죄송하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